자, 프렌드. 자, 5회 시작. 자, 5회 시작으로 만들었습니다. 5회 시작. 자, 보시고 들어와 주세요. 네. 자, 입장 했습니다. 나도 잘하고 싶어님. 네, 좋습니다. 자, 출발. 자, 오. 오, 좋습니다. 오, 자, 역전하셨어요. 네. <laughs> 자, 오, 오, 잘하세요. 헐. 자, 좋습니다. 자, 동수를 빠셨던 것 같은데, 오, 자, 괜찮습니다. 잘하시고 계세요. 네, 오. 움직임이, 오. 자, 초보분이 아니십니다. 움직임이 전혀. 네, 좋습니다. 나도 잘하고 싶어님. 네, 자. 자, 첫 번째로 참가하셨는데, 오, 잘하십니다. 자, 400계단 돌파하셨고요. 네, 일단 초보 딱지는 떼셨고요. 자, 계단 차이가 한 지금 20계단 정도까지 벌어졌습니다. 자, 오, 잘하세요. 네, 30계단 정도까지 벌어졌어요, 또. 자, <laughs> 잘하십니다. 충분히 잘하시고 계세요. 잘하고 싶어가 아니고, 네. 잘하시고 계시고요. 어우, 이 정도면 뭐 훌륭하십니다. 네. 자, 와, 대박. 자, 오, 뭐야. 헐. 헐, 저 한 40개 정도까지 또 벌어졌어요. 자, 좋습니다. 네, 헐. 너무 잘하시는데. 자, 와, 와, 1000계단 돌파. 잘하십니다. 네. 와, 첫 판부터 엄청 고수님 입장하셨어요, 지금. 네. 자, 대단하십니다. 자, 한 40계단 정도까지 벌어졌고요. 네, 오. 와, 너무 잘하시는데? 충분히 잘하시는데요. 자, 오토의 세계가 전혀 지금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한 50계단까지 벌어졌어요. 네. 속도가 전혀 줄지 않으십니다. 네. 하지만, 네.
언제까지 이렇게, 자, 이렇게 좋은 감각을 유지하실지는 봐야겠습니다. 네, 자, 잘하십니다. 헐, 70계단, 70계단? 60계단, 네, 지금 한 60계단 정도까지 벌어졌고요. 와, 나도 잘하고 싶어님, 네, 자, 대단하십니다. 자, 헐, 뭐죠? 첫 판부터. 와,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잠깐만 보자. 헐, 100계단. 제가 지금 착각했어요. 네. 앞자리가 달라요. 와, 뭐야. 어? 130계단 차이에요, 지금. 네. 호. 뭐죠, 이분? 자, 끝나가면 봐야겠는데, 네, 채팅에 어느 분이신지 잘 모르겠어요. 짱선님은 아니세요. 네, 짱선님은, 네, 유누스라는 이름으로 경기를 하시기 때문에, 짱선님은 절대 아니고요. 2년 만에 무게님이신가? 네, 정현님이신가요? <laughs> 헐. 자, 대단하십니다. 네. 와, 뭐죠, 이분? 어메이징합니다. 네, 자. 헐. <laughs> 와, 200계단. 지금, 저기요, 네. 지금 거의 한 230계단 정도까지 벌어졌어요. 네. 헐. 속도 엄청 빨라요, 이분. 장난 아닙니다. 네. 와. 이거 어떻게 쫓아가죠? 자, 속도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자, 지금 한 300계단까지 벌어졌어요. 헐, 자, 보겠습니다. 자, 나도 잘하고 싶어님. 자, 너무 잘하시고 계세요. 자, 첫 판부터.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닙니까? 헐. 자, 3000계단 돌파. 와, 이분 장난 아닙니다. 자, 완전 지금 제가 지난주 일요일쯤에, 네, 자, 시참 예고를 드렸는데 일주일 동안 <laughs> 무슨 어디, 자, 정신과 수련의 방에 들어가서 무슨 지금 엄청 연습하고 오셨나봐요. 네, 칼을 갈고 나오셨습니다. 자, 3300계단, 헐, 350계단 정도까지 차이가 났어, 지금. 자, 이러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네. 자, 떨어지길 기도하는 겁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너무 빨리 올라가 버리시면은, 예, 답이 없습니다. 네, 자, 헐, 자, 3600. 자, 참고로, 자, 오토의 세계라 제가 공방 PVP까지 합쳐가지고 최고 기록 세우신 분은 3900계단 정도까지 가신 분이에요. 근데 지금, 자, 오늘 이거 깰 것 같습니다. 3900계단, 200계단 남았어요. 4000계단 갈 것 같습니다, 이분. 나도 잘하고 싶어님. 자, 와, 와, 넘었어. 기록 넘었어, 지금. 자, 4000계단 갑니까? 4000계단! 4000계단 돌파! 헐, 대박. 와. 아이고, 얼음퍼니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와, 자, 오늘, 진짜 날입니다. 네, 첫 판부터 나도 잘하고 싶어님이 지금 첫 게임 하시는 분인데, 처음 시작하시자마자 제 오토의 세계 PVP 기록을 깨버렸습니다. 네, 4200, 3900계단 정도였는데 깨버렸어요. <laughs> 헐, 대박. 와, 대단하십니다, 이분. 네. 자, 오, 살짝 버벅됐는데, 자, 회복 다시 하고요. 자, 와, 뭐죠, 이분? 자, 와, <laughs> 500계단 차이네, 500계단 차이. 자, 와. 500계단 차이면은, 자, 1분을 아무것도 안 하고 가야지 500계단 갈까 말까요. 네. 자, 대박이십니다. 자, 헐. 자, 오늘 날입니다. 네. 완전히 지금, 이름은 희망인데 이미 현실에 잘하시고 계십니다. 나도 잘하고 싶어님. 네. 와. 뭐죠? <laughs> 대박. 5,000계단 돌파? 설마? 5,000? 5,000! 와, 대박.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네. 자, 나도 잘하고 싶어님. 헐, 와. <laughs> 대박입니다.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지? 와. 자, 계단 차이가 지금 거의 한 600계단 가까이. 자, 580? 그 정도. 대박입니다. 네. 자, 한참 가야 돼요, 지금. 자, 오늘 장난 아닙니다. 네. 나도 잘하고, 도대체 어디 계셨다가 지금 오셨어요? 나도 잘하고 싶어님. 난리 났어요, 오늘 지금. 네. 와. 첫 경기! 첫 참가자님. 자, 아, 대박입니다. 아니, 이러다가, 자, 제가 보통 1시간 정도 PVP, 네, 시참 진행을 하거든요. 네. 자, 벌써 지금 시작했는데 한 13분? 한 15분 가까이 되는데 지금, <laughs> 네, 벌써 4분의 1을 해버리셨어요. 네. <laughs> 자, 나도 잘하고 싶어님. 대박입니다. 네, 자. 6,000계단! 헐, 와. 말이 안 나옵니다, 지금 오늘. 6,000계단. 자, 와, 뭐죠? 알 수가 없네, 이분. <laughs> 자, 계단 차이가 지금 700계단이 넘었어요. 와, 진짜 이런 분은 처음입니다. 네. 자, 시참이랑 공방 PVP랑 합쳐가지고 오늘 지금 최고 기록 쓰고 계시고요. 네. 기록도 기록이지만 속도도 장난 아니세요, 지금. 네, 와. 이 속도 계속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장난 아닙니다, 지금. <laughs> 네, 지금 한 750계단까지 벌어졌습니다. 계단 차이가. 자, 보시면 알겠지만 오토의 세계가 전혀 느리질 않아요. 네. 대충 이 속도가 어느 정도 속도냐 하면은 10분 정도 달리면은 한 5,500계단 가까이 정도 가거든요. 1분에 한 550계단 정도. 그 정도 가는 속도예요. 네, 결코 느린 속도가 아닙니다. 자, 난리 났어요, 지금. 자, 7,000계단 돌파? 7,000? 와, 대박. 와, 7,000계단 돌파. 자, 다른 분들, 자, 지금, 제 유튜브, 저기, 지금 동시 시청자 4명으로 뜨고 있는데요. 자, 4분 지금, 5분! 자, 5분 뜨고 계신데, 자, 아, 초사TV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 날입니다. 나 이분, 자, <laughs> 지금 최고 기록 쓰고 계세요. 네. 자, 다른 분들은, 자, 손가락 빨고 있습니다. <laughs> 참가도 못하고. 헐, 자, 난리 났습니다. 자, 이게 뭐죠, 이게, <laughs> 오늘.
와, 장난 아니야. 미치겠다. 와. 안녕하세요, 조사TV님. 자, 반갑습니다. 오늘 뭐 한번 보여주신다고 그러셨는데, 자. <laughs> 대박! 와. 자. <laughs> 자. 7800계단. 자, 1000계단. 지금 거의 이상 900계단 이상 벌어졌습니다. 조금 있으면 1000계단 벌어질 것 같아요. 자, 8000계단 돌파 얼마 안 남았습니다. 8000계단, 8000계단 돌파, 8000! 자, 저는 오늘 지금 시작해서 라이브 키고요. 자, 박수만 치고 있습니다. 네, 자, 오! Oh my god! 대박! 와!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헐. 미쳤다, 지금. 와, 와. 와, 누구시죠?